사이다 무비툰.
남친의 어머님과 몇 차례 만나뵌 적이 있는데 어머님은 전형적인 아들 바보였다. 그리고 나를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하셨다. 상혁이도 그 사실을 알아챘고 우리는 그런 어머님 때문에 항상 애를 태웠었다. 하지만 상혁이와 결혼을 하기 위해서는 어머님께 꾸준히 인사를 드리러 가야 했기 때문에 그날도 나는 마음을 굳게 먹고 상혁이의 어머님을 만나뵈러 갔었다. 엄마, 우리 왔어. 실례하겠습니다. 어머, 우리 상혁이 왔구나. 갈 때마다 항상 그랬지만 내가 인사를 해도 어머님은 항상 상혁이 인사만 받아주셨다. 기본적으로 나는 투명 인간처럼 대하셨다. 상혁아, 오늘도 너무 멋지구나. 그 옷 새로 샀니? 너무 잘 어울린다. 응, 저번에 진아가 골라준 옷이야. 뭐? 진아는 패션 센스가 없구나. 뭐야, 엄마. 아깐 잘 어울린다고 해놓고. 상혁이 너는 키도 크고 얼굴도 잘생겨서 뭘 입어도 잘 어울리거든. 패션 센스 제로인 진아가 고른 옷도 상혁이가 입으면 옷빨이 확 살아난다는 말이었어. 이런 상황에는 이미 익숙해져 있었지만 아무리 그래도 기분이 좋진 않았다. 그 후 나와 상혁이는 서로를 쳐다보다 거실 소파에 앉았다. 오늘은 우리 결혼 이야기를 하러 온 거야. 음, 나도 알아. 역시 기분이 별로신가 보다. 결혼 날짜는 반년 후로 잡을까 해. 이제 슬슬 결혼식장도 알아보러 다니려고. 어머님은 상혁이의 이야기를 듣는 와중에도 계속해서 나를 짜증난다는 눈빛으로 째려보고 있었다. 나는 어머니께 딸 같은 며느리가 될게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난 딸 필요 없는데. 너 진짜 애랑 결혼할 거니? 너무 서두를 필요 없어. 결혼은 천천히 해도 돼. 아버지도 돌아가셨는데 너마저 가버리면 엄마가 너무 외롭잖아. 난 진아랑 결혼하고 싶어. 그리고 언젠가는 떨어져 살게 될 텐데 뭐. 넌 엄마보다 쟤가 더 좋다는 거야? 얘 쟤라고 부르지 마. 이제 우리 집 며느리가 될 사람인데. 난 너만 있으면 돼. 얜 필요 없다고. 이렇게 화를 내시던 어머니는 주방으로 가버리셨다. 진아야, 미안해. 그래도 우리 엄마라서 어쩔 수가 없네. 결혼 후에도 엄마가 계속 저런 식이면 시댁은 나 혼자만 올게. 진아는 신경 쓰지 마. 응, 그렇게 말해주니까 마음이 좀 편해지는 것 같아. 어머님이 대놓고 날 싫어하시니까 마음이 좀 힘드네. 나와 상혁이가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부엌에서 어머님이 과자와 홍차를 가져오셨다. 혹시 마음이 바뀌신 건가? 그 모습을 보자 살짝 마음이 놓였다. 평소엔 어머님이 나를 위해서 음식을 대접해 주신 적이 없었기 때문에 어머님의 기분이 나아지신 줄 알았다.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쿠키를 상혁이 앞에 놨다. 그리고 상혁이와 어머님은 커피를, 내게는 홍차를 주셨다. 왜 나만 홍차지? 나도 홍차보다 커피를 좋아하지만 내가 여자라서 홍차를 타주신 것 같았다. 상혁이는 홍차보다 커피를 더 좋아하지?
진아는 유통기한 지난 홍차나 마셔라. 엄마, 그런 게 어딨어. 게, 괜찮아. 내가 위 하나는 튼튼하잖아. 그리고 나도 유통기한 살짝 지난 조미료 정도는 그냥 쓰고 그러잖아. 그런 내 말은 싹 무시하고, 상혁아, 이 쿠키 맛있지? 얼른 커피도 마셔봐. 진아, 너도 홍차 마셔봐. 어머니의 기분을 상하게 하느니 그냥 유통기한이 지난 홍차를 마시는 게 더 낫다고 생각했다. 근데 그 홍차에서 뭔가 이상한 냄새가 났다. 음, 이 홍차 냄새가 좀 이상한데. 숟가락으로 저어보니 이상한 거품이 났다. 어? 거품? 왜 거품이 나지? 이 홍차 좀 이상한데? 있잖아, 나 그냥 커피 마실래. 평소에도 커피를 즐겨 마시던 나를 알기에 남친은 바로 알겠다고 했다. 어, 그럴래? 응, 그리고 이 홍차 말인데. 응? 나는 남친에게 홍차를 보여줬고 아까 그 거품은 아직 그대로였다. 뭐야, 이 거품은? 그리고 이 냄새는... 그러더니 남친은 뭔가를 눈치챘는지 일부러 홍차를 마시려고 했다. 상혁아, 그거 마시면 안 돼! 라고 외치며 어머니는 남친 손에 들려있던 찻잔을 떨어뜨렸다. 그 모습을 본 남친은 어머니의 커피를 부엌에 가지고 들어가더니 어머니 커피에 무언가를 넣었다. 어? 너 지금 뭐 하는 거니? 자, 엄마, 내가 탄 스페셜 커피야. 세제도 넣었어. 진아 홍차에 넣은 거랑 같은 거야. 어머니가 숟가락으로 그 커피를 젓자 내 홍차에서 생겼던 것처럼 똑같은 거품이 생겼다. 말도 안 돼. 나는 좌절했다. 거품과 이상한 냄새의 정체가 세제였을 줄이야. 충격이었다. 자, 잠깐만 상혁아. 무슨 말 하는 거야. 엄마가 그런 짓을 했을 리가 없잖아. 남친은 부엌에 있던 주전자에 물을 담아왔고 그 물을 빈 홍찻잔에 부었다. 그러자 점점 거품이 일어났다. 그럼 이 컵에서 왜 거품이 나는지 엄마가 설명해봐. 그렇게 말하자 어머니는 할 말을 잃었고 조용히 무릎을 꿇고 울기 시작했다. 사실은 상혁이 네가 이런 여자랑 결혼하는 게 너무 싫어서 그랬어. 제가 그냥 모르고 먹었으면 죽었을지도 몰라요. 이렇게까지 해서 저랑 상혁이를 떨어뜨려 놓고 싶으셨어요? 당연하지. 너 같은 며느리는 필요 없어. 딸 같은 며느리라고? 생각만 해도 역겹구나. 어머니가 나를 이렇게까지 미워하고 있었을 줄이야. 너무 큰 충격을 받은 나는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다. 미안한데 나 오늘부로 엄마랑 연 끊을게. 소중한 내 약혼자한테 세제 넣은 차를 내우다니. 진짜 미쳤어. 미안해. 상혁아 용서해줘. 순간 내가 나쁜 마음이 들어서 그런 거였어. 엄마 혼자 두고 가지 마.
그렇게 말하며 상혁이의 다리를 붙잡는 엄마를 차가운 눈빛으로 내려다보며 아니, 절대 용서 못해. 내가 눈치채지 못했으면 진아는 그 홍차를 마셨을 거야. 앞으로 그런 일이 없을 거란 보장이 없잖아. 남친은 나를 데리고 집을 나왔다. 미안해. 이런 일을 당하게 해서. 우리 엄마가 한 행동은 정말 면목이 없어. 아니야. 도와줘서 진짜 고마워. 솔직히 이런 일까지 당한 마당에 상혁이가 그래도 우리 엄마니까 이해해달라고 했다면 그와 헤어졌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남친은 엄마에게 말한 대로 엄마와 연을 끊었다. 그 이후 계속 어머니에게 전화가 왔지만 모두 차단했다. 이 사건 이후 우리는 어머니께 결혼식에도 오지 말라고 말했다. 친척분들은 텅 빈 혼주석을 의아하게 생각했지만 남친은 어머니께 직접 물어보세요 라고만 말했다. 그 후에도 어머니는 몇 번이나 우리 집에 오시려고 했지만 상혁이는 앞으로 또 진아한테 연락하고 접근하면 그땐 살인미수로 신고할 거야 라고 강하게 경고했다. 그러자 어머니에게 연락도 오지 않았고 어머니와 만난 적도 없었다. 내 친구도 시어머니가 아들바라기라 힘들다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설마 그 일이 나한테 일어날 줄은 생각도 못했다. 그것도 세제를 넣은 차를 내주실 줄이야. 내게 가장 행운이었던 건 내 편 상혁이가 끝까지 내 편을 들어줬던 것이다. 만약 남편이 조금이라도 어머니 편을 들었다면 이 결혼을 다시 생각했을지도 모른다. 마지막까지 나를 지켜주고 내 편이 돼준 덕분에 남편을 믿을 수 있었다. 그 후 어머니는 아들에게 절연당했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다. 살아갈 희망마저 잃고 자포자기하며 살고 계신다고 한다. 근처 이웃들은 이제 어머니를 쓰레기집에 사는 여자라고 부른다고. 친척분들은 어떻게 좀 해보라며 남편을 찾아왔지만 남편은 내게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며 내 아내에게 아무렇지 않게 그런 일을 한 사람을 부모로 모시고 싶지 않네요. 앞으로 두 번 다신 연락도 안 할 겁니다. 라고 못을 박았고 그때마다 친척들은 고개를 떨구고 집에 돌아갔다. 그 후 몇 번 더 찾아갔지만 이제 더는 오지 않는다. 그로부터 몇 년이 지났지만 어머니와는 일절 연락하지 않고 있고 앞으로도 연락할 일은 없을 것 같다. 나는 그저 어머니와 평범한 고부 사이로 지내고 싶었다. 하지만 그런 내 바람을 깨뜨린 건 다름 아닌 어머니다. 남편을 잃고 자식까지 잃고만 일에 대해서는 솔직히 좀 안타까운 마음도 있다. 하지만 모두 다 본인 스스로 가져온 결과고 자업자득이니 동정하고 싶진 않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